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 1월 15일 점심입니다. 다들 식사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 오늘 CPI가 나오는 날이고 분석을 해보니 등가 임대료가 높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등가 임대료가 높게 나올 확률이 높고 현재 CTA가 숏을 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증시가 뭐 0.5포인트 상승하는 구간으로 나오면 결국 이거는 하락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CTA가 숏을 치는데 0.5포인트 구간 상승, 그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완전 excellent 시나리오, core CPI MOM이 excellent 시나리오인 0.2 또는 뭐 잘 나와서 0.2, 0.22, 0.22 뭐 이 정도, 0.22 이 정도 이하로 나와야 CTA가 숏을 치더라도 종가는 양전 열십자, 하나님의 열십자 양전으로 끝날 수가 있지, 0.23으로 끝나면 제가 봤을 때는 CTA가 숏을 치면서 양봉이 나오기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보수적으로 해라는 거죠. 혹시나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헤지하시라는 거죠. 헤지. 헤지. 그렇게 되면 달러도 상승합니다. 달러가 상승하면서 금도 약간 데미지를 입을 겁니다. 그러면 뭘까요? 금을 살 수 있는 또 저가 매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큰 돈 넣을 시기가 아닙니다. 최대한 보수적으로 운용을 하시면서 view가 확실히 나왔을 때, 시장이 충격받았을 때, 그때 옵션 분석을 해서 뭔가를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 시기이고, 뭐 다른 기타 자료를 봤을 때도 그렇고 인플레이션 swap rate를 봤을 때도 그렇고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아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돈을 풀었어. 돈을 엄청나게 풀었어. 그런데 CPI가 낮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더군다나 ISM 서비스 최근에 수치도 좋았는데 CPI가 낮게 나올 수 있을까요? PPI와 CPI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어제는 PPI 생산자고요. 물건을 생산한 기업가의 입장에서 인플레이율이고, 오늘은 소비자입니다. 소비자. ISM 서비스는 소비자가 느꼈던 심리의 지수를 발표한 겁니다. 그 심리 지수가 폭등했다는 거는 확률적으로 오늘 CPI가 그렇게 좋게 나올 확률이 낮다는 거죠. 뭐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수적으로 하는 것이 맞다. 보수적으로. 저요? 저 같은 경우도 헤지 해놨습니다. 양매수 해놨어요. 그나마. 비트코인도 이제부터는 오를 때마다 저는 숏이라고 생각하고 1단계 숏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숏은 아마 비트코인이 100K를 돌파하고 뭐 110K, 비트코인이 110K 정도까지 가면 그 다음에 2차 숏이 들어가지 않을까. 당연히 비트코인 숏은 풀 숏이 아닙니다. 미래의 주식을 헤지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은 고평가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숏을 진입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